안녕하세요 여러분. 며칠 전에 있던 ICT 참호학부의 학부생 교류 사업 기억하시나요? 가을 캠핑 느낌이 물씬났던 학부생 교류 사업을 통해 서로 가진 생각이나 아이디어들을 나누며 서로 친해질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오늘은 학부생 교류 사업의 스케치 영상을 같이 보며 아창만의 특별한 행사에 여러분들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부생 교류 사업은 ICT 차후 확부 건물인 에베네셀의 1층 헤브로놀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앞에서 임원단 분들이 이름이 적힌 카드와 함께 반갑게 맞이해 주셨는데요. 이날 행사는 1부와 2부에 걸쳐서 진행이 됐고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 총 4시간 동안 이뤄졌습니다. 조원들끼리 처음 만나 인사를 하는 모습이 새록새록하네요. 극적인 행사를 들어가기 전에 서먹서먹한 분위기를 풀기 위해 재밌는 레크레이션을 진행했습니다. 레크레이션 하고 나니까 언제 서먹했냐는 듯이 다들 너무 친해져서 교류 사업 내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떠들었네요. 긴 시간 동안 진행 되는 학부 생 교류 사업 에서 저녁 으로 는쫄면과 삼겹살 을먹었 습니다. 보고 있 으니 또먹고싶 네요. 임원단 분 들이 후식 으로 수 모어 쿠 키를 구워 주고 계시 네요. 와, 이때 이 스모어 쿠키가 안에 쫀득쫀득한 마시멜로가 들어있어서 진짜 맛있었어요. 짜잔! 이렇게 학부생 교류 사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목소리> 여러분 아창만의 특별한 문화 잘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더욱더 뜻깊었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학부생 교류 사업은 다음 학기에도 열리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